자, 업비트 이뮤터블 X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뮤터블 X 같은 경우 지금 상장되지 얼마 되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 이때 당시에 잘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큰 수익률 기록하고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새롭게 다시 물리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지금 다시 한번 지금 신호 이쁘게 주면서. 지금 이 자리 뚫을 수 있는 자리 한 번씩 나와주었으니까 여기서 반드시 꼭 실시간 대응해주시고 수익률 한번 극대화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이 이뮤터블X 같은 경우 지금 상장된지 채 1년이 되지 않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상장을 해서 정말 꾸준하게 가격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저점 대비 약400% 이상 가격 상승을 보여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자리 올해 2020 2024년도에 더큰 수익률, 더큰 상승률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 다시 한번 재진입하시기에 정말 좋은 자리가 한번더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이 저점, 이 보이시는 이 지지선 또한 뚫리지 않고 밑으로 뚫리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지금 정말 손익비 좋은 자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희 무료수통방 같은 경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리미리 다 자리를 잡아 두면서 꾸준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 잘 보았던 코인 중에 하나였고요. 지금 다시 한번 영상 업로드 하면서 큰 좋은 신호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바로바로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 또한 같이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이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저점이 이탈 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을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 대에 정리 예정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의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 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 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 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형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텍스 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텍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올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 폭이 남아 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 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 같이 나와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이 이뮤터블 X 상장된 지약 1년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약반년 동안 안에 정말 큰 상승이 이루어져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약400% 정도 이상 큰 상승이 가격 나와주었고요. 지금 이때 당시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지금 다시 한번큰 상승 신호보다 더큰 고점 갱신을 할수 있는 큰 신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올리면서 저희 무료수통망 입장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현재 지금 이 영상으로 그냥 무작정 여기 신호가 좋으니까 무작정 들어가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제 영상에서 강조드리는 게 실시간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매도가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아무리 잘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이때 당시에 내가 매도가를 설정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들고 계시다면 수익률이 저조할 수 있고요. 사실 여기서 그 이상으로 폭락이 나와도 절대 이상하지 않은 게 코인 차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시간 대응해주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 대기해주시면 이런 자리 놓치시지 않으시고 매도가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보다 충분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 타이밍 정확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런 자리 놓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절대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만 보시고 무작정 따라만 들어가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의 느낌대로, 그냥 무작정 이슈대로만 움직이지 마시고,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매도과 설정하신 다음에 편안하게 저희와 함께 수익률 한번 기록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올해 2024년 역대급 수익률, 역대급 상승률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지금이 가장 투자하시기, 가장 손익비 좋은 자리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올해 2024년도 또한 더 현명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분한분 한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주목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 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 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짜 볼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직근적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